Welcome to Try English Grammar. 지난 시간에는 명령문과 감탄문의 직접화법을 간접화법으로 고치는 경우를 살펴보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원문, 중문, 복문, 그리고 두 가지 다른 종류가 함께 들어있는 혼합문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원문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I said to her, God bless you. 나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God bless you. 당신에게 축복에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 문장은 I said to는 pray라고 하는 기도하다라고 하는 동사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prayed 과거형으로 쓰시면 되겠죠. I prayed. 그 다음에 카마하고 인용부호는 that 접속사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pray that. 그 다음에 God, 원래 God bless you라고 하는 기원문은 May God bless you라고 하는 문장이 에서 may가 생략된 형태죠. 그렇기 때문에 may를 다시 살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서문의 어순으로 God may 이를 might로 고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may를 과거형 might로 고치고 그 다음에 bless you 말하는 상대죠. 말하는 상대는 I said to her에서 앞문장에서 her라고 하는 여자한테 하는 말이기 때문에 her를 지칭하는 겁니다. 그래서 she, her, her 목적격인 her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pray that God might bless her. 나는 기원했다, 기도했다. 하나님이 그녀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기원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하실까요? 자, 중문인데요. 자, 중문은 and, but, or, so, for 라고 하는 접속사들로 에, 두 개의 문장이 연결되어 있을 경우를 우리가 중문이라고 하죠. 자, 한 문장씩 보시겠습니다. I said, it's raining, but I'll go out. 자, 나는 말했다. It's raining. 자, 비가 오고 있습니다. But 그렇지만은 I'll go out. 저는 나갈 거예요. 외출할 겁니다. 이런 에, but으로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죠. 자, 그러면 고쳐보시겠습니다. 아, say 동사는 say로 그대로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과거형이니까 아, said는 said로 받은 거죠. I said. 그 다음에 인용부하고 카마는 역시 마찬가지로 that 접속사로 어, 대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I said that 그 다음에 it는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죠. 비인칭 주어 it. 그 다음에 it is가 시제가 아, 주절의 주어가 과거이기 때문에 종속절의 주어도 역시 is 현재는 과거형으로 고친다는 시제일치의 법칙을 따르면 되겠죠. 그래서 it was가 된 겁니다. is가 was로 바뀌고 그 다음에 raining 접속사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But 그 다음에 that 접속사를 여기서는 한 번 더 써주셔야 돼요. I'll go out 이게 평서문이기 때문에 that 접속사 한 번 더 써주시고 I는 그대로 내려오면 되고요. will이라고 하는 I will go out이죠. I는 예, 그래서 will의 과거형인 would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that I would go out 하시면 되겠죠. 예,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I said that it was raining, but that I would go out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하실까요? I said, 나는 말했다. I must go. 저는 가야 합니다. For, 왜냐하면요. She is waiting for me. 그 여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말이죠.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고쳐보시겠습니다. I said는 said로 그대로 내려오죠. said 그대로 전달 동사 내려왔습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 콤마하고 인용부는 that 접속사를 쓰시면 되겠죠. 에, 뒤에 I must go 평서문이니까요. 그래서 I said that I must. 자, must는 예전에 우리가 어, 앞에 시제일치를 공부하실 때 이런 조동사들 뭐 must나 뭐 또는 had to나 어, 또는 ought to나 또는 had better, 뭐 should 이런 조동사들은 그대로 쓰라고 했죠. 에, 그렇지만 여기서 must는 have to 의무의 의미이기 때문에 뭐뭐 해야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 had to 과거형을 쓰셔도 됩니다. 이건 두 가지를 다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I must go 해도 되고요. I had to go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접속사 이후에 접속사 for를 쓰시고요. 그 다음에 she는 그대로 내려오시면 되겠죠. 삼 인칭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she, 그 다음에 is라고 하는 현재형은 과거형 비동사 was를 쓰시면 되겠죠. She was. 그 다음에 waiting for me. 자, 여기서 me라고 하는 것은 말한 사람, 화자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고쳐보시면요. I said that I must go 또는 I had to go for she was waiting for me. 그 여자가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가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다음 문장 하실까요? I said, 나는 말했다. I'm busy now. 지금 저 바빠요. So I can't go out. 그래서 저는 외출할 수가 없습니다. 나갈 수가 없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이거 고치시면요. 역시 I said, 그 다음에 that 접속사 그대로 써주시고요. 평서문이니까. 그 다음에 I Am이라고 하는 현재형 비동사는 I일 때 was 과거형으로 바뀌면 되겠죠. I was busy. 자, now라고 하는 부사는 then으로 바뀌어진다고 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다 배우셨죠. 자, 그래서 busy then, 그 다음에 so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라고 하는 주어 그대로 써주십니다. So I. 아, 그런데 여기서는 접속사 다음에 아, 위에 but의 경우에는 that를 붙였죠. 그러나 so에는 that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That를 붙이시면 안 돼요. 아, 위에서도 그 for라고 하는 접속사도 that를 접속사를 또 한번 써주시면 안 됩니다. 아, but은 되지만은 and나 but은 되지만 아, for나 so는 에, that 접속사를 써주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I'm busy now는 어, I was busy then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so 다음에 that 써주시면 안 돼요. So that can 이렇게 하면은 그 목적의 에, 부사절이 되는 것처럼 듣기, 에, 보이기 때문에 자, so 그 다음에 I 그대로 내려오시고요. 그 다음에 can't라고 하는 현재형 조동사는 couldn't으로 바뀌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o out 하시면 되겠어요. I said I was busy then, so I couldn't go out. 나는 말했습니다. 내가 그때 바쁘기 때문에 에, 그래서 저는 나갈 수가 없었다. 나갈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아, 자, 그 다음 문장 하실까요? 이제 복문입니다. 자, 복문의 경우 그 문장을 보시겠어요? I said, 저는 말했습니다. I will stay here. 저는 여기에 머물러 있을 겁니다. Till he comes back tomorrow. 그가 내일 다시 돌아올 때까지 저는 여기서 머무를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고쳐보시겠습니다. 간접화법으로 I said 그대로 쓰시고요. I will stay here. 평서문이기 때문에 that 접속사 썼습니다. I said that I 그 다음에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과거형 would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I will stay 그 다음에 here는 there로 바뀌죠. 부사. 에, 우리가 이거 부사어들 어, 고치는 거 지지난 시간에 다 배우셨죠. Stay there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till 접속사 그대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 삼 인칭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omes라고 하는 현재형 동사는 came이라고 하는 과거형 동사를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came back, 그 다음에 tomorrow라고 하는 부사 the next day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The next day. 에, 그래서 I said that I would stay there uh, till he came back the next day 하시면 되겠네요. 아, 나는 말했습니다. 저는 여기 거기에 머무를 거라고요. 에, till he came back the next day. 에, 그가 그 다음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나는 거기에 머무르겠노라라고 나는 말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가지 다른 종류의 문장이 있을 경우에 혼합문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she said to me, you look pale. Are you alright? 자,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어요. You look pale. 너 창백해 보인다. Are you alright? 너 괜찮니? 에, 자, 두 개 다른 문장이 들어가 있죠. 평서문 하나하고 의문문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고쳐보시겠습니다. 자, said to는 역시 에, 평서문이기 때문에 you look pale이 에, told로 바꾸시면 되겠어요. said to는. 그래서 she told me, 그 다음에 접속사 that를 쓰시면 되겠죠. 평서문의 경우에 에, that, 그 다음에 you는 누구 보라고 you라고 한 겁니까? Said to me. 앞에 문장을 보시면 되겠죠. 그 여자가 나한테 너라고 지칭한 거죠. 그러니까 나라는 you는 나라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주어니까 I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Yeah, that I, 그 다음에 현재형 look이라고 하는 you look pale. 그래서 look이라는 현재형 동사, 과거형 동사로 바꾸면 됩니다. Looked pale. 그 다음에 are you alright 이라고 하는 문장 의문문이 있죠. 자, and는 접속사 한 번 더 써주십니다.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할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의문문의 전달동사 asked 물어봤다라고 하는 asked 전달동사 써주시고요. 그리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일 경우에는 if라고 하는 접속사를 써주시면 되겠죠. 의문사가 있을 경우에는 의문사를 그대로 쓰지만요. 그래서 if, 그 다음에 you는 누굽니까? 나보고 you라고 지칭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I로 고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re라고 하는 현재형 비동사는 I일 때 was로 고쳐주면 되겠죠. 과거형. 그래서 if I was alright, alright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she told me that I looked pale and I asked if I was alright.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습니다. 내가 창백해 보여서 어, 내가 괜찮은지를 물어봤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t's it for today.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